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파도입니다. 이 파도 같은 경우는요. 어, 오늘 갑자기 급등이 나왔는데요. 지금 거리랑 터졌죠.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어, 상당히 좀 논란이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좀 거품이 많이 낀 종목 중 하나다라고 이렇게 막 뉴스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오락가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주가가 왜 상승이 나왔냐. 자 일단은 매출액이 생각 외로 급등을 급등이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면. 래서그 기대감으로 투자자들 이좀 많이 붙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과 그리고 아 외인들 같은 경우는요 강한 매수를 보여주는 반면에 기관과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 좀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애프터 마켓에서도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는데요. 자이 기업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팸, 반도체 팸리스 관련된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최근 며칠 사이에 이제 미국에 넘어가 가지고 이 파도 대표가 미국에 넘어가 가지고 지금 이제 메타와 공동 기조 연설을 같이 하면서 또 다시 한번더좀 주가가 그 상승이 나왔었죠. 자, 그 이후부터 해 가지고 좀 주가가 좀 많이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다시 한번더 반등이 크게 나왔는데 자, 저는 이 파도 같은 경우는요. 좀, 주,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 일단은 매출액이 가장 크게 증가를 했다라는 것은 이제 투자자분들이 좀볼수 있는 내용들이 무엇이냐? 일단 수주 공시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뭐 객관적이죠. 그런데 그러한 내용들이 잘 올라오질 않은데도 불구하고 매출액은 증가를 하고 있다는 라 부분은 좀 의심스러워 의심있게 좀 이렇게 좀 접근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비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파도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파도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영상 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신는 제대로 맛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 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파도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준까지싹다 총동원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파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먼저 본 사람으로서 딱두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무엇이냐? 자첫 번째, 이 자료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다. 자 그리고 이두 번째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혀서큰 수익을 노릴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인 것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079192두 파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싹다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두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